식탁 하나로 백만 원 아끼는 법. 모르면 그냥 비싸게 삽니다. 이천이십육 년 식탁 트렌드 완전 정리해드릴게요. 삼 분이면 끝납니다. 이천이십육 식탁 트렌드 핵심 세 가지. 일. 세라믹 우드 믹스 테이블. 내구성 따뜻한 무드 모두 잡아서 인기 폭발 예정. 열 스크래치 걱정 줄어듦. 이. 공간 최적화 슬림형 확장식 식탁. 원룸 소형 아파트 증가 확장형 수요 급등. 삼. 주방이 곧 홈카페 라운드 오벌 테이블 재유행. 모서리 없어 안전성 감성 연출. 결론 이천이십육 식탁은 기능 감성 공간 최적화 이 삼박자. 모르면 백만 원 손해보는 포인트. 잘 모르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당하는 부분. 세라믹 두께 차이 가격 삼십, 육십만 원 차이. 육 티, 팔 티, 십이 티 두께 다르면 강도 가격 완전 다름. 업자 세라믹이에요가 끝이 아님. 이천이십육 추천 최소 팔 티 이상. 프레임 소재. 철제는 무게 안정성 GOD, 스틸은 비싸지만 오래감. 하지만 도장 방식 모르면 낭패. 파우더 코팅 vs 스프레이 코팅 내구성 차이 큼. 파우더 코팅이 정답. 확장식 식탁 레일 슬라이드 품질. 싸구려 레일 흔들림 소리 빠른 고장. 여기서만 사십, 팔십만 원 차이 납니다. 이천이십육 년 브랜드 선택 요령. 실속파. 우드 세라믹 하이브리드. 품질 대비 가성비 좋음. 감성파. 라운드 오벌 모양, 파스텔 우드톤 강세. 카페식 무드 연출. 예산 대별로 가성비 챙기려면 브랜드보다 자재 스펙을 꼭 먼저 확인하세요. 이천이십육 식탁 추천 조합. 가족 삼, 사인. 천사백만 천육백 세라믹 우드 조합. 하단 수납형 다리 옵션 추가 추천. 신혼 원룸. 천이백 슬림 확장형. 둥근 모서리 디자인. 반려동물아이 있는 집. 라운드 테이블 내지문 세라믹. 지문 기스 걱정 낮고 안전성 높음. 오늘 영상 하나 보면 식탁 살 때 최소 백만 원은 아끼실 수 있어요. 이천이십육 년 식탁은 세라믹 두께, 프레임 도장, 레일. 이 세 개만 확인하면 가성비 성공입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궁금하신 제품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가성비 최대치로 골라드릴게요.